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수진입니다. 네, 여러분 내일 시험 있어요. 시월 이십사일 음, 그 전날이고요. 아직 여기는 어, 시간이 조금 일곱 시간이 늦는 거죠. 그게 늦다 빠르다 항상 제가 헷갈리는데 여기가 두 시면 거기가 아홉 시, 밤 아홉 시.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자야 될 시간이네요. 네. 음, 우리 내일 시험 보시러 가시는 분들은 괜히 밤새서 공부하지 마시고 편한 밤 보내시고요. 음, 아침 일찍 일어나셔서 어, 준비물 다 챙기시고 또 현장에 미리 좀 가셔서 마음을 준비하시고 어, 의자 흔들리는지 뭐 책상이 좀 어, 덜컹거리는지 동그라미를 할 때 이게 좀 신경이 쓰이면 어, 약간 저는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음, 종이를 좀 가방에 가져가서 밑에 갠다 그러죠. 밑에 바닥을. 음, 그리고 연필은 샤프 쓰지 마세요. 동그라미 시간 너무 많이 걸리니까 연필을 납작하게 깎으세요. 그리고 사선으로 이렇게 자꾸 긁으시면 이렇게 동그라미가 두 번이면 어, 되거든요. 또 이비 샤프라는 게 있어요. 시중에 가면 오백 원이면 파는데 그것도 괜찮아요. 어, 사비 지우는 거에 대해서 좀 선생님 너무 진해서 지우고 나서 자국이 남더라고요. 괜찮을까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어차피 오엠알 카드는 빛으로 읽기 때문에 더 진한 게 옆에 칠해지면 그게 안 읽히고 더 진한 게 칠해지니까 그것도 깨끗하게 지우느라고 막 애쓰지 마시고 어, 시험 현장에 가셔서 방송이 나오는데 묵인되는 게 있죠. 음, 첫 번째는 시험지에 낙서를 하는 행위를 금합니다. 어, 뭐 제재 조치가 가해진다 그런 거 없고 또 문제를 음, 순서대로 꼭 안 풀어도 괜찮아요. 음, 그것도 말은 안 하지만 보통 엘씨, 알씨가 음, 같은 시험지 안에 있다 보니 뭐 에스에이티 같은 경우는 어, 딱딱 떨어지기 때문에 다시 앞으로 못 가고 그러는데 앞에 엘씨를 풀면서 오를 동시에 푸는 분들 괜찮습니다. 그거를 제재하는 그런 시험 감독관 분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 어, 근데 시험 현장에서는 뭐라고 말을 하시면 안 돼요. 그분은. 그래서 어, 엘씨가 시작되고 나서 제재 조치가 취해지지 않으니 엘씨 하면서 왔다 갔다 푸시는 거 괜찮고 미리 문제 푸는 건 안 됩니다. 어, 시험지를 다 덮어놓고 시작합니다 라고 할 때 이제 시험지를 펼쳐놓고 어, 이렇게 양손으로 끼우세요. 어, 파트 원하고 파트 파이브를 끼워서 이렇게 이렇게 하던가 아니면 답안지가 접어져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답안지를 이렇게 접어서 어, 백 번부터 아, 백일 번부터 백, 아, 이백 번까지는 알씨이기 때문에 일 번부터 백 번까지 이렇게 가까이 놓고 동그라미 어, 하는 건 이제 엘씨 쪽이고, 어, 문제는 시험지에다 풀으셔야 돼요. 제가 지금 동그라미 하는 걸로 지금 집중이 되니까 그걸 말씀드렸는데, 음, 시험지에다 무조건 다 풀어놓으시고, 그 다음에 엘씨는 나중에 옮기셔야지 삼하고 사를 어, 동그라미를 하려고 하시면은 문제 읽는 거에 놓치게 되면 또 문제를 못 풀어요. 음, 손실이 더 크니까 그렇게 하시도록 하고, 또 뭐 많이 얘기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시험 현장에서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그 지침사항들은 많이 알고 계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일 날 음, 문제 출제됐던 독해 문제 좀 어려운 거 단지문에서 몇 개 골라봤습니다. 그래서 얼른 풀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문제는 세 문제짜리인데 마지막 게 조금 까다롭다라고 표시는 돼 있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그냥 빠른 속도로 조금 봐드리고 그 다음에 정답 부분을 설명을 하고 뒷부분에 조금 어려운 게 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문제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메일 보면 이런 것들 먼저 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다음 보내는 사람의 직함과 이런 게 없어요. 같은 회사끼리가 아니라 다른 회사의 어, 사람이 보냅니다. 제목 너무 중요하죠. Request for Proposal에 대한 제목이고 전반부에 보통 어, 왜 글을 쓰는지 목적이 노출이 되죠. 그다음에 중반 부분은 디테일한 사항들을 건네주면서 마지막에 당부 사항들, 뭐 연락처 기타 방법들 설명하고 들어가죠. 자, 봅니다. 음, M이라는 사람이 편지를 받고 H라는 사람이 편지를 보내는 거예요. 발신인, 수신인 헷갈리시면 안 되고요. 음, is accepting. 자, 엠티라는 회사가 받고 있대요. 지금 현재 진행. Proposal from agency such as yours. 자, 이런 게 이제 상대의 정체가 나타나지는 거죠. 지금 이름에서 보면은 뭐 이게 어떤 회사인지는 잘 나오진 않아요. 그죠? 음. 자, 그래서 당신 같은 어, 에이전시로부터 우리가 proposal 받고 있는데 어, for 그게 뭐냐면 a new advertising campaign for product that we are preparing launch. 런칭하기에 준비하는 제품의 광고 홍보, 새로운 홍보회사 에이전시 찾고 있대요. 어, 그러니까 우리 회사가 제품 출시하니까 이거에 대해서 홍보를 할 광고회사 proposal 받고 있으니까 이제 어, 이름을 아는 상태이기 때문에 뭐 받았던가 아니면 알고 있으니까 뭐 내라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We have developed a internet uh, enable thermostat. 자, therm, therm이라는 게 온도죠. 아, thermostat 이게 온도 조절 장치를 이렇게 하고요. That operates uh, in similar fashion as our successful lighting system. 자, 이런 거는 문제시화 되진 않았지만 이런 거를 알 수 있는 indicate 뭐 유추하는 문제로서는 이 회사가 lighting 시스템을 어, thermostat을 장비 갖추면서 출시를 해서 성공적으로 판매가 됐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Through a mobile app. 음. 이런 거 쓰시는 분들은 되게 잘 쓰시더라고요. 모바일 앱으로 users can control the heating and cooling system in their home and office. The app and can recognize simple voice commands in addition to touch screen input. 뭐 다 아는 내용들이죠. To provide with the to 뭐하기 위하여 more details about the product and our expectation relative to the advertising campaign. 자, an informational meeting will be held. 자, 이게 열릴 거라고 합니다. 자, 이거는 쭉 지나가세요. 어, 질문에서 나오면 다시 찾으면 되니까 어차피 읽어도 기억이 안 남아서 장소는 빠져 있지만 어, 때를 나타냈고요. The meeting is mandatory. 자, 이 단어가 좀 나와줘야지 뜻이 문제가 하나가 풀립니다. Mandatory. 저는 이거를 옛날 학교 때 우리 한국 남자들이 군대 가는 거로 배웠던 기억이 나요. 예문에서. 그래서 단어를 외우면 그 예문이 항상 이렇게 떠올리는 그런 특정한 단어들이 있는데 lucrative 같은 거는 이제 학원이 lucrative하다, 한국이 학원 어, private 그 education의 세상이니까. 그래서 하여튼 mandatory가 반드시 이거는 참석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For those intending, 어, intend to 부정사 이거를 줄인 형용사 구가 이 뒤에서 이를 수식하는 거죠. To submit a proposal. 자, 아직 proposal 안 냈어요. 그죠? Please do not respond 어, 하지 말래요. Please 집중신호. 제 집중신호 제가 많이 말씀드렸죠. Please, if 만약에 뭐뭐 한다면, however, but 그러나, 뭐 by the way 근데 말 화제 전환할 때, 또 actually 사실상, 뭐 in fact 마찬가지 다른 단어 같은 뜻. 음, 또 뭐 so because는 이거는 뭐 인과관계니까 당연히 중요하겠고요. 자, to this email with questions instead 대신에 이런 것도 중요해요. Visit 하래요. Ask 지금 이게 대문자이기 때문에 이 사이트에 이 란이 있는 거예요. 자주 질문하는 그 란이 있잖아요. 그죠? 페이지. You still have a question afterwards. You are welcome to raise those. So which question은 어, 요거를 이렇게 받는 겁니다. 그 질문들을 미팅 때 하세요. 라고 끝났습니다. Who is most, who most likely is M 이라는 사람 아마도 누굴까? 자, 이런 아마도 probably 이런 뉘앙스 유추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았던 거였고요. 여기서는 여기가 단서였습니다. 그렇죠? Agency for a new advertising campaign. 그래서 advertisement 회사의 어떤 중역을 나타내는 게 D가 정답이 됐고요. M T I B promoting. 자, 이 회사가 뭐를 지금 광고 홍보하고 있느냐? 이거 thermostat, thermostat.
온도 조절 장치, 인터넷 서비스에서 나오고요. Lighting system은 언급이 됐었고 이건 예전에 성공적으로 판매가 됐던 거고 Smart Thermostat. 자, 정답은 C가 됩니다. 쉬웠고요. 어, what must agent to do? 자, 뭐를 해야 되냐? 이게 여기 목적어죠. 어, 뭐 하기 위해서? 부사적 용법. To be eligible to submit a proposal. 이걸 하기 위해서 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니까 submit proposal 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된다고 나왔어요. 미팅에 꼭 참석, mandatory, 굉장히 센 형용사입니다. 자, 요거를 표현한 단어 그냥 갖다 내려주면 반복, 재표현하면 paraphrasing. Follow guidelines. 자, 여기서 지침사항 따라라 아니죠? 어, mail sample advertisement 보내라 라는 얘기 없었어요. Sample. 자, attend an informational meeting을 참석. 자, C가 정답이 나오고 D는 안 읽어도 괜찮습니다. 다음 문제 이동. 백오십팔에서 육십 번 갑니다. 웹페이지를 어, 보여주는 그런 화면이고요. 자, 여기서 오십구 번이 조금 어렵다고 표시가 되어 있고요. 자, 내용을 한번 볼게요. 일단 제가 이제 단지문의 문제 푸는 방식은 문제를 먼저 읽고 가라 그랬어요. 두 문제나 세 문제, 네 문제, 다섯 문제짜리는 버릴 문제가 없어서, 내용이 없어서 지문을 그냥 읽고 문제를 풀어라 그랬죠. 그래서 이거는 먼저 보고 가보도록 합니다. 목적을 묻고요. Success M이라는 사람의 관심 기울이기, 얘는 성입니다. 이름이 아니라 성은 뒤에 있으니까 뒤쪽에 관심을 가져야 되겠고요. According 이런 거 읽지 말라 그랬습니다. 본격적인 질문의 시작 읽으세요. What will happen June? 요게 어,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된 달이 이제 언급이 됐어요. 자, 올라가서 보면 어, 이거는 뉴스에 대한 그런 내용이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 있어요. 어, 소식이. 어. 자, 디엘이라는 사람. 음, 우리가 이제 M이 아니기 때문에 이 사람은 co-founder, 어, 창립자인데 co-founder는 같이 창립한 거죠. 누가 다른 사람이 있다는 얘기예요. Of Jamaica Historical and Preservation Consortium. 자, 이 consortium이라는 C 단어가 맨 끝에 있는데 우리가 콘소시엄이라고 해서 이거는 어떤 특정한 목적을 갖고 있는 협회를 나타내기 때문에 어, 뭐 co-founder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누가 그 직책을 대신하고 뭐 이런 식의 어떤 어, 기관, 단체의 느낌이 좀 강합니다. 개인 회사라기보단. 그래서 자메이카의 어, 역사적인 그런 보존을 위한 그런 co-founder의 이 사람은 그 다음에 동사가 연결이 돼요. Stepping down from, 내려온대요. 무슨 자리에서? From his role as president. 자, 어, 장, 장으로의 자리에서 내려온답니다. 자, L이라는 사람이 made his announcement at the meeting on April. 자, June은 아니죠. 사월 칠 일 날 얘기를 했고 땡땡이 들어가죠. 직접 인용 stepping down from the work I love so much까지가 주어구. Is difficult. 어려웠다. He said 얘기했어요. But 근데 자, 중요한 집중 신호. 문제 쉬워되진 않았어요. 그래서 음, 자기 얘기하니까 이제 어, 어려웠지만 그래도 뭐는 괜찮다라고 반전의 내용으로 넘어가겠죠. I'm leaving. 이게 앞에서 언급됐기 때문에 줄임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줄임말을 잘 눈여겨보지 않으시면 이건 또 뭐지? 이래요. 근데 이제 줄임말을 많이 쓰니까. 자, consortium in good hands. 자, 여기 좀 어렵죠. 몰라도 내용 흐름 잡는 거에 그렇게 지장은 주지 않습니다. 뭐 안전하게 안심하면서 자기 어, 떠난다 이거예요. I plan to enjoy my time with my wife and grandchildren as well as in my garden. 자, 어떻게 시간 보낸다고 얘기했고, He is the second president of the organization. 자, 이 기관의 두 번째 장이래요. Having been promoted. 자, 이거 분사 구문으로서 뒤에서 이제 들어갔는데 앞으로 들어가도 괜찮은 부사 역할의 분사 구문이에요. Promoted to the position after. 자, 한 사람의 이름이 언급이 되는데 여기서 M이 나오죠. 우리가 여기 문제에서 봤던 요 사람이 바로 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retired eight years ago. 자, 팔 년 전에 은퇴를 했대요. 음, 그래서 저 요 문장이 좀 굉장히 중요한데 이따가 문제를 다시 가서 다시 언급을 하도록 할게요. 지금 답을 딱 얘기해 버리기보단 그럼 재미없으니까. 자, L이라는 사람의 last official function will be, 이 사람이 preside over, 이런 것도 중요해요. 파트 파이브에서 출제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자동사예요. 자동사. 어, 사회를 맡다라는 뜻입니다. Annual conference 이런 것도 문제 시화 되지만 여기서도 안 됐고 일 년마다 열리는 컨퍼런스에 사회를 보는 게 마지막 임무래요. This year, 올해는 it will be held at 호텔에서 열린다고 하고요. 자, T I 여기 지금 조금 제가 줄 그느라고 지워졌는데 T I L Wood라는 이름이에요. 또 will serve as acting president. 이게 대행이에요. 음, 이 사람이 뭐 급하게 그만두는지 뭐, 뭐 사정은 모르겠지만 어, 대행을 하게 될 거다. 그래서 official은 president는 있을 거고, 자, 그래서 이 사람이 대행을 언제 시작? July first에. 자, 우리 관심 가져야 될 건 June이었네, 그쵸? 그럼 여기에 이제 답에 주변에 있을 거고. 자, A라는 여자 has been active in the organization for many years. 자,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을 했답니다. 웹사이트의 purpose는 뭐냐? To announce the retirement. 자, 정답 나왔어요. 시원하게 이렇게, 이렇게 앞에서 터져주면 이거 안 읽어도 돼요. 그쵸? 그래서 다음 문제로 그냥 갈게요. 자, 이 사람에 대해서 suggest 알 수 있는 건 뭘까? 자, 하나하나 읽다가 아, 시원하게 답이 안 나오네. 그래서 다시 한번 올라가서 확인하고 다시 내려오게 될 겁니다. 하나씩 볼까요? He is president of 호텔은 아니죠. 음, 호텔에서 행사가 열리는 거지. 어, 그 다음 he was at the meeting uh, on April seventh. 자, 이 칠 일 날 발표를 한 건데 이 사람이 칠, 어, 팔 년 전에 retire를 했는데 여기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알 수 없어요. 언급 안 된 거 정답 안 됩니다. 어. 야, 의뢰 참석을 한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상상의 나래를 펼치면 안 됩니다. He and Mister L. 자, 그러면 이 사람하고 지금 그만둔다라는 현재 어, 사장, 의장직을 하고 있는 L라는 사람이 work for 일을 했다. 시제도 관심을 가져야 돼요.
이 컨설팅의 일을 했다. At the same time, 같은 시기에. 자, 요거 잘 몰라요. 그죠? 자, question mark 하고 갑니다. He and his 대행하는 사장, 의장 are planning an event in July. 자, July가 아니죠. 그죠? July에 이 사람이 대행하는 업무의 시작이 있고 행사는 June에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뭘까? 이 가능성이 높은데 이게 또 시원하진 않다고요. 자, 이게 정답이 맞는데 여기 다시 올라와서 볼게요. 자, 여러분 보시면 이 단어가 굉장히 어, 단서를 많이 주고 있습니다. co-founder이라는 이 단어 하나가. 창립자인데 같이 창립했다는 얘기는 이 사람이 두 번째 사장이고 의장이고 첫 번째 의장은 이 사람이었던 거죠. 이 사람이 첫 번째로 의장이 돼서 팔 년 전에 그만뒀으니 이거를 차리기 전에, 그러니까 co-founder이 창립자니까 같은 음, 여기에서 일을 했기 때문에 같이 만들었겠죠. 그쵸? 이거는 어, 선생님 확실하지 않은 거 아니에요? 예, 확실하죠. 그쵸? 예, 뭐 상상의 나래를 펼칠 필요도 없이 같이 일하다가 창립을 같이 했고 이 의장직은 M이라는 사람이 먼저 했고 그 다음에 의장직을 L이라는 사람이 했고 이 사람이 은퇴하고 그 다음 어, 이거는 뭐 별로 중요하지 않지만 T라는 여자가 대행직을 하게 되고 나 다음에 뭐 새롭게 의장이 선출이 되겠죠. 그래서 같이 일했다는 팩트는 맞습니다. 그래서 C가 정답 맞아요. 어렵죠. 그렇죠? 이 문제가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자, 백육십 번. 어, June에는 무엇이 있을까? 행사가 있을 겁니다. 그게 행사가 있을 거다라는 게 안 나오고 좀 다양하게 주어가 깔려 있어서 하나씩 다 보셔야 돼요. A라는 여자가 여기를 떠난다, 아니죠. 컨퍼런스가 열릴 거다, 맞네. 자, 의외로 정답이 쉽게 풀렸어요. 그래서 B가 정답. 넘어갈게요. 네. 잘 따라하고 계시죠? 자, 육십삼 번 삽입 문제가 좀 어렵다라고 표시가 되어 있으니까 자, 요거는 다 읽어야 돼요. 왜냐하면 삽입은 여기저기에 어, 빈칸이 있기 때문에 어, 다 읽어야 돼요. 그래서 삽입이 있을 때는 골라 읽기 하지 마시고 그냥 바로 들어갈게요. 자, 수신 발신을 보게 됩니다. 뭐 뉴질랜드까지 문제에 언급이 되네요. 스텝이 받고 전체 메일 뿌리는 거 같네요. 그쵸? 그 다음에 같은 회사를 다닌 사람끼리니까 공지사항 같은 거일 것 같고 A fresh start to the new year. 자, January 십오 일 날 편지가 어, 전체 메일이 뿌려졌어요. 자, Dear Team에게 알립니다. Since the end of last year, 작년 말부터 I have been thinking about way to help our company work more efficiently. 자, 방법들을 생각하고 있었답니다. To that end 이런 것도 팔 식스에서 접속부사 문제로 출제가 되죠. 그거를 달성하기 위하여 I have spent a lot of time re-examining all the tasks we perform on a regular basis and making sure that each step is written down. 내가 많은 시간을 보냈대요. 다시 검토.
어, 우리가 실시하는 어떤 업무들, 그게 regular basis로 정기적으로 make sure that 이하를 확실히 한다. Each step이 다 적혀 있는지. 자, 이렇게 하면 someone is absent unexpectedly, 어, 예상치 않게 없을 때 another team member가 easily jump in uh, and do the job을 할 수 있으니까. We receive, we should have received a separate email. 당신은 받았었어야 됐다. Separate email을 어, a link와 함께 to the online document I set up for us. In it, 그 안에는 you will find a section for each of our program along with 뭐와 함께 a breakdown of how each major activity is performed. 고장이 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걸 이제 프로그램상의 섹션을 발견하게 될 거래요. 그 document 온라인 상에서. 자, please note that my notes are not intended to be a final version. 자, my note 어, 이게 뭐뭐 하는 건 아니다. 그래서 please 집중 신호. 나의 노트가 마지막 버전 아니래요. 음, 그러니까 좀 틀린 부분도 있으니까 너희들 의견 있으면 나한테 좀 달라라고 뒤에 얘기가 이어질 겁니다. Some of you have more expertise in certain area. 어, 역시 이제 맞죠? 음, 더 전문적인 그런 지식을 갖고 있을 수 있으니 and likely have your own better method of doing, uh, doing things. I certainly welcome your insight. Insight 의견, feedback, opinion 같은 동격이 되겠고요. 사실상 in fact, I like to encourage anyone who has suggestions to add their comments uh, to the document. 이것도 집중 신호, in fact. 음, 육십일 번 갈게요. What project H라는 사람이 been working on, 지금 일을 하고 있느냐? 전반부에 나왔죠. 문제가 풀리는 게 이제 순서대로 풀리다 보니까. 자, creating a marketing material, 마케팅 홍보 아니었고, re-evaluating 좋죠. A company mission. 자, 미션은 아니죠. 그죠? 어, 회사가 뭘 해야 된다는 미션을 지금 다시 재 evaluate 하지 않고 자기가 지금 regular basis로 어, 해왔던 업무를 다시 검토하면서 그거를 이제 문서화하니까 어떤 담당자가 없을 때도 그거를 다른 팀이 할 수 있도록 하겠다 뭐 그런 내용이니까 이게 아니고 re 어, evaluating 솔깃했는데 뒤쪽에서 나갔어요. Rearranging some workstation. 자, 이거는 아니죠. 음. 자, 그 다음에 documenting a company processes 이게 맞죠. 문서화하다라는 뜻이 있어서 회사의 장, 절차들을 문서화한다. 육십이 번 What are the staff members encouraged to 뭐 하는 거를 장려받느냐 였었습니다. 의견 달라 했죠. Insight 달라. 뭐 suggestion 있으면 여기다 add 하는 거 좋다. 자, test software 한번 써봐라. Provide feedback. 자, 정답 나왔고요. 자, 이거는 there are simply a starting point. 이 they가 정답을 알려준 단서예요. 음, 지시 대명사. 음, 여기서는 앞에 언급된 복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앞에 복수가 있어야지 요 사이에 들어가는 거지. 복수가 없으면 사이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근데 얼추 어딘지 좀 알겠죠? 어, final version이 아니고 they are simply starting point니까 여러분들의 의견 주세요. 이게 생각이 나면 바로 여기 가는 거예요. 어, 사 번에. 근데 이제 하나하나씩 잡아주면 여기서 ways가 복수예요. 그렇다고 they가 simply starting point라고 받을 수는 없습니다. 방법들이. 자, 이 번의 자리는 they가 받을 수 있는 거는 여기는 없어요. 팀 member도 지금 하나니까 단수. 그래서 얘는 절대로 안 되고. 자, 삼 번의 복수는 어, separate email with the link 없어요. 복수 없어요. 자, 이거 수일치 가지고도 오답 잡아집니다. 그래서 정답이 D가 정답이 됐고, 그렇게까지 안 해도 내용이 좀 생각이 나니까 어, 여러분들이 쉽게 풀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걸 제가 왜 표시했을까 모르겠어요. 어렵다고. 네. 어, my notes. 자, 여기 they인 거예요. My notes are not intended to do final version. They are simply starting points. 그래서 이 they에 대한 단서를 갖다가 문제를 푸는 방법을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표시를 한 것 같습니다. 자, 칠십이 번부터 칠십오 번 마지막 단지문에 해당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시고 제가 이제 이중 지문과 삼중 지문을 또 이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letter예요, letter. 우리가 이제 서신이라고 하는 거하고 이메일이 있는데 두 가지 출제가 되는데 어, 차이점은 서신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시작이 돼요. 날짜, 받는 사람, 이 사람의 주소, 또 이 사람이 다시 한번 언급이 되고 뭐가 없다? 제목이 없는 게 특징이에요. 이메일은 제목이 있죠. 확실히 이메일 좀 보기 좀 편하죠. 우리가 많이 보니까. 자, D라는 분에게 어, 편지를 보내고 enclosure, 자, 동봉하는 무슨 동봉물이 있어요. 어, 발신인은 C라는 사람이고, 자, 내용 전반부에 목적이 나오니까 잘 집중하고 들어갈게요. 자, 문제 세 개인데 이것도 역시 삽입이 있기 때문에 그냥 음, 읽고 갑니다. 문제도 네 문제나 되네요. 자, Thank you for meeting with me about the commercial cleaning needs at Associate. 회사 이름이 여기 있어요. 여기서 만났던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감사하다. It was a pleasure to learn about more about your firm. 당신 회사에 대해서 더 알게 돼서 기쁘다. 자, during our meeting, 우리의 어, 회의 때 어, you expressed concern. 자, 어떤 걱정을 좀 표현을 했는데 그게 뭐냐면 당신의 current cleaning service, 지금 현재 청소업체 서비스에 대해서 좀 염려스러운 거를 언급을 한 거, 음, 그거를 언급을 했고요. 어, I've taken careful note of this matter which we would address. 우리가 해결할 문제에 대해서 자기가 노트를 했대요.
자, we pride ourselves on 이거에 대해서 자신감을 갖고 있습니다. Providing excellent service at a fair price. 자, 가격 좋네, 좋다고 얘기하고요. This is why we offer the Clean Ways guarantee. Uh, if you are not satisfied with our work, you will make it right at no extra cost to you. 더 추가 비용 필요 없습니다. 만족 못 하신다면. 그리고 세 개를 땡땡이로 이렇게 bullet point로 하고 있는데 we use safest and highest quality detergent and other cleaning supplies. 자, 안전하고 뭐 고퀄의 detergent, 세제 사용, 또 고, 장비 사용. We will send the same cleaning crew on each visit. 같은 사람 일을 해야 또 효율성이 높으니까. We'll regularly follow up you by phone, uh, in person. 뭐 이런 거는 기본이죠. 그렇죠? 어, 계속적으로 이제 모니터링 한다 이거고. I'm happy to provide you with a recommendation from current uh, 우리 client의 어떤 어, 그 리뷰. 요즘에 리뷰 세상이죠. 그렇죠? 음. 그래서 별표나 뭐 이런 별, 별점, 별표가 아닌 별점 그런 리뷰의 내용을 같이 보내드립니다. 자, to make any changes to enclosed proposal. 이 동봉된 proposal의 어떠한 어, 변경사항을 원하신다면 이미 만났으니까 이제 그거에 대해서 finalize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연락 주세요 라고 끝났어요. 자, what is purpose? 음, the letter. 자, 백칠십일 번 이 편지 letter의 목적이 뭐였어요? 이렇게 전반부에 언급이 됐었고요. 자, confirm a new project를 confirm하기 위해서 announce job opening은 완전 아니고 describe a service 이게 정답이죠. Confirm a new project라는 거는 cleaning 서비스를 하겠다는 new project라고 보기는 굉장히 거창하고 이거를 confirm 하세요 달라라는 느낌이 조금 있지만 자기네 서비스가 어떻다라고 디테일하게 설명하는 게 주가 됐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칠십삼 번은요. 어, 이 D라는 사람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건 뭐냐? 즉 편지를 받는 사람. She is managing a new building. 자, 새로운 건물을 managing 하고 있대요. 아니죠. Is considering, 음, 고려하고 있답니다. Changing a service provider. 정답. 자, 이게 왜 정답일까? 자, 앞에 언급된 거. 어, concern, 당신이 표출했습니다. 표현했습니다. Concern about your current service, 어, cleaning service를. 지금 현재 고용해서 하고 있는 서비스가 있는데 이게 문제가 있으니 이제 바꾸려고 하는 거겠죠. 음, 그래서 이게 맞고요. 만약에 불안불안 이게 이렇게 좀 Question mark? 그러면 다른 거 제끼고 가야죠. 뭐 He has just received a promotion. 승진했대? 아니죠. She's opening a new company. 자, 여기에 새로운 회사를 차린다? 이거 전혀 아닙니다. 자, 시원한 오답, 음, 애매한 정답, 굳히기. 네, 칠십사 번. 이 indicate가 있으니까 이 clean ways, 즉 자기네들이 뭐 이러이러한 장점이 있다라고 하는 클린 서비스를 주는 회사가 뭐라는 거를 알 수 있느냐. It maintained the same team assignment at the client location. 너무 좋다. 그죠? 자, 이렇게 시원하게 나왔으니 읽을 필요 없습니다. 왜? 여기서 나왔잖아요. 제가 아까 효율성이 좋다라는 단어를 조금 썼는데 여기서 we use the safe, 아, 여기 send the same cleaning crew on each visit. 그러니까 어, 같은 직원들을 보내서 어, 같은 직원들이 어, 청소를 하게 되면 자기네들이 해왔던 거니까 빨리빨리 뭐 더 깨끗하게 할 수 있으니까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언급된 거를 살짝 재표현했습니다. 자, 이거는 삽입. Several이에요. Several. Uh, long-term customers with the high profile businesses in the area. 자, several 하고 long-term customer 이게 단서죠. 그래서 삽입은 지시된 문장에서 정답을 알려줍니다. 자, 어디가 좋아요? 아까 recommendation 언급된데 어, 몇 개 좀 드릴 테니까 우리 고객들이 저희한테 좋은 평을 줬다. 그래서 여기 들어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정답이 음, D가 정답이 됐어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 해드렸고요. 음, 자, 내일 시험 보시는 분 시험 잘 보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이중지문, 삼중지문 지금 하기 전이니까 만약에 어, 시험 봤는데 아직 뭐 그렇게 시간이 많이 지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시 보면 다시 기억에 남을 거고 어렴풋이 어떤 문제가 조금 아직 어, 해결이 안 된 게 있습니다. 그럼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그 문제 꼭 빠지지 않고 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고요. 내일 좋은 결과 만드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바이바이.